라면에 넣을 게 손질하고 있어요.
말 그대로 꽃게탕 라면이네요.
아, 제 건물이라.
월세가 왜 안 나가요? 그럼 진짜 최고 많이 벌었을 때는 어느 정도까지?
한 월 1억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월 1억이요?
네.
예?
새우젓 담그는 그 새우를 잡으라고. 그거에 맞으면 일단 사망이에요. 주변 분들이 아빠도 그렇고 아, 죽었구나.
아까랑 완전 딴판이시네요. <laughs> 간단하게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저는 낮에는 어업하고요. 이제 어업 끝나면은 카페 사장하는 28살 정은기라고 합니다.
지금 투잡으로 하시는 거예요?
네네.
이 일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?
한 지금 4, 5년 됐어요.
그럼 그전에는 무슨 일 하셨어요?
그전에는 서울에서 푸드트럭으로 피자랑 스테이크 만들어서 팔았었어요.
그때는 매출이 어느 정도 나왔어요?
큰 행사 갈 때마다 기본 한 달에 4, 5천 정도? 절반 이상 정도 남았던 것 같아요. 한 2, 3천 정도?
잘 해오셨는데 어쩌다가 귀어를 하게 되신 거예요?
아버지가 무릎 수술하시고 아프시다고 해가지고 도와달라 해서.
아, 그럼 아버님께서 원래 이쪽으로 어업을 종사하신 거예요?
네네. 원래 강화에서 쭉 계셔가지고.
지금 이거 뭐 잡으시는 거예요?
지금 숭어 잡으려고. 네.
주로 잡는 어종은 어떻게 돼요?
새우젓 잡으러 이제 바다 나가는데.
새우젓갈 그 새우 말씀하시는 거예요?
네네네. 새우젓 담그는 그 새우를 잡으러. 새우 같은 경우는 보통 한번 잡으러 나가면 그 드럼통 하나에 한 300kg 정도 되는데 23개 실으면 이제 더 못 실어가지고 큰 배는 잡은 물건 풀고 곧바로 다시 나가고 이거를 거의 한 달 정도? 한 달 정도 하는 것 같아요.
배에서 숙식을 한다는 얘기인가요?
네, 보통 배에서 자고 먹고 자고 하는 가박이라고 하는데 새우젓 잡을 때는 이제 밤에도 이제 조업을 해야 돼가지고 가박이 불가피합니다.
네. 오늘은 새우젓은 안 잡나요?
새우젓은 이제 시즌에만 잡아가지고 9월에서 10월까지만 하고 있습니다. 새우젓은.
지금 암캐랑 수컷이랑 어떻게 구별해요?
네. 보통 암캐는 이렇게 배를 보시면 동그랗거든요. 여기 알이 차는 부위고요. 수캐를 보시면 이렇게 약간 세모나게 돼 있어요.
그러네요.
네, 수캐, 암캐.
뭐 하시는 거예요?
라면에 넣을 게 손질하고 있어요. 시간 없을 때 그냥 한 끼 빨리 해결하려고.
아, 이 게 넣어서 먹는 거예요?
네.
말 그대로 꽃게탕 라면이네요.
<laughs>
이렇게 꽃게 넣어서 먹으면 좀 육수 맛이 뭐 달라요?
네. 뭐 찬바람 쐬면서 먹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아, 이 맛에 조합합니다.
그럼 이거 귀어하려면 뭐 어떻게 해야 돼요?
네네. 제가 알기로는 이제 시마다 다른데 저희 강화군 같은 경우에는 이제 1년 이상 거주지가 강화로 돼 있어야 되고, 그리고 이제 배를 사는 비용이 만만치가 않은데
얼마나 해요?
이 작은 배도 거의 1억 가까이 하거든요.
아, 지금 이 배가 1억 정도 하는 거예요?
네네. 그리고 이 배 말고 큰 배도 있는데 그거는 한 6, 7억?
6, 7억이요?
네.
그럼 배가 두 채 있는 거예요?
네네.
두 개 합쳐도 웬만한 아파트 값이네요?
그쵸. 근데 이게 한다고 귀어한 사람들한테 수협 같은 데서 보통 저이자로 보통 대출을 해주더라고요.
아,
근데 그것도 아마 교육 들어야 되는 것도 있고 어떤 종류를 할 건지도
이게 어종에 따라서 배 종류도 달라요?
허가권이 다 달라요.
그럼 그 허가권 같은 경우도 비용이 다 다른가요?
그쵸. 아무래도 돈 되는 게 새우젓이다 보니까 새우젓 허가가 제일 비싸죠.
그건 얼마나 해요?
6천만 원? 허가랑 자리까지 해서.
그럼 도대체 창업 비용이 총 이거 귀어하려면
네. 뭐 새우젓 잡으실 거 아니면은 작은 배 해가지고 허가권 2개에서 기계 넣고 하면은 한 2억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.
다 했어요?
네.
수익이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?
어업 같은 경우에는 1년 토탈로 보면은 한 1억 5천 정도 나오고요. 순수익으로.
순수익으로 1억 5천이요?
네네. 그리고 이제 카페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매출이 한 3천 정도 나오거든요. 순이익이 한 50%에서 60% 보시면 돼요. 월세가 안 나가니까.
월세가 왜 안 나가요?
제 건물이라.
건물주세요?
<laughs> 여기 강화도라 건물주라고 하긴 뭐한데. 네.
아니 그럼 지금 건물도 있으시고 가게도 있으시고 배도 지금 두 채나 있으시고 말 그대로 young and rich시네요?
네. 아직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.
그럼 진짜 최고 많이 벌었을 때는 어느 정도까지?
이것저것 다 해가지고 한 월 1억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월 1억이요?
네.
하나만 하기에도 이렇게 바쁘신데 이렇게까지 두 가지 일을 병행하시는 이유가 있어요?
푸드트럭 할 때 욕심이 좀 있었는데 프랜차이즈 같은 걸 만들고 싶었는데 그걸 못 이루고 와가지고 이걸로 일단 돈을 좀 벌어서 한국인 김치 무조건 하잖아요. 그때 저희 새우젓을 다 쓸 수 있게 만드는 게 최종 목표예요.
근데 이건 뭐예요?
아, 이게 GPS 같은 건데 여기 보시면 여기가 저희가 있는 시점이고요.
네.
그리고 이거는 이제 수심을 나타내는 거예요.
아, 이 빨간색이요?
네네. 지금 1.8m 정도 물이 찬 걸로 보시면 돼요.
그럼 이게 깊으면 깊을수록
이게 이렇게 내려가요. 빨간색.
아, 빨간색이 더 내려가는 거예요?
네네.
아, 여기 5m, 10m 이런 기준으로 있네요.
네네. 이제 새우젓 잡으러 갈 때는 보통 한 10m?
이게 돈 벌러 간다 그럴 때 너 새우잡이 배, 새우잡이 배 막 이런 소리 하잖아요.
그렇죠.
그냥 농담 삼아서. 실제로 어때요?
엄청 위험해요. 근데 새우잡이 배가.
어떤 부분이 위험한 거예요?
일단은 조업을 하려면 닻을 내려야 되는데 그 닻이 2톤이거든요. 닻을 내리는 순간 밧줄이 수심 따라 쭉 내려가는데 그거에 맞으면 일단 사망이에요.
큰 사고 어떤 경우까지 보셨어요?
저희 어머니가 저 9살 때 아버지랑 같이 새우젓 배를 타시다가 그 닻 내리는 밧줄에 다리가 감겨서 한번 날아가셨어요.
아이고.
바다 속으로. 그때 주변 분들이 아빠도 그렇고 아, 죽었구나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어떻게 간신히 엄마가 밧줄 풀어서 배 바다 위로 떠 올라서 헬기가 싣고 갔어요. 바다 한가운데니까 잘 회복되셨는데 아직도 쩔뚝이시긴 해요. 한 20년이 지났는데.
아,
그때 어머니가 돌아가셨으면은 저도 이 일은 안 하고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.
그때만 생각하면은 당시 되게 많이 힘드셨겠어요.
저희 키우시겠다고 이렇게 한 거 생각하면은 그렇죠, 좀.
아드님이 이제 서울에서 내려왔잖아요.
예.
어떠세요?
아직까지 미스코지 뭐. 지금 1년 내가 그만두고 손 떼고 이제 아들한테 줘야지.
대표님, 이게 지금 뭐예요?
아, 이거 새우젓 잡으러 갈 때 큰 배에 쓰는 닻이에요.
다 길이가 얼마나 되는 거예요, 그럼 이게?
이게 4m 정도 될 거예요.
4m요?
네.
와. 이제 조업 갔다 오시면 씻으시는 거예요?
네. 이제 씻고 다시 카페 나가봐야죠.
아, 중간에 안 쉬고 바로 나가세요?
근데 지금 이제 오픈해 놨을 테니까 직원이 저는 가서 이제 일을 봐야죠.
다 씻으셨어요?
네.
아까랑 완전 딴판이시네요?
네. <laughs> 요리해야 되니까 또 조리복은.
몰라볼 정도로.
직접 잡은 새우젓인데 저희가 잡아오면은 이제 어머니가 다 이렇게 통에 담아서 관리하시거든요.
이 강화도 새우젓은 뭐가 좀 맛이 특별한가요?
이게 누가 담그느냐에 따라 맛이 다른 것 같아요. 그 간수를 해야 돼가지고 또 소금물 비율 맞춰서 저희가 잡아온 거랑 새우 잡아온 거랑 섞어서 담으시거든요. 그거에 따라 맛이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.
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지금 반죽을 피고 있는 거예요. 피자 만드는.
그럼 하루에 거의 일하는 시간이 몇 시간 정도 되는 거예요?
20시간 정도,
거의 뭐 잠잘 시간 없이 하시는 거네요?
3시 정도에 이제 손님이 제일 없을 때 잠깐 1시간 정도 자고 와요.
아, 브레이크 타임으로.
네.
아니, 그렇게라도 안 하면 좀 운영하시기가 힘드시겠어요.
아, 몸이 못 버틸 것 같아요. 그렇게.
피자는 이렇게 화덕에다가 다 구우시는 거예요?
네, 지금 제가 배운 게 화덕 피자여가지고
사장님이 이제 새벽에는 어업 나가고 갔다 와서 이렇게 바로 카페 일 하시잖아요.
네. 네. 네.
어때요? 보시면서?
대단하다고 생각하죠, 솔직히. 투잡이 되게 어려웠거든요. 근데 또 10시까지 계속 가게 여시고 하는데 되게 부지런하시고 좀 배울 게 많은 분이시죠.
본인 같으면 하실 수 있겠어요?
좀 어렵죠, 솔직히. 그렇게 일하는 거 되게 힘들거든요.
그래도 옆에서 이렇게 보면 동기부여가 좀 많이 되시겠어요?
네. 그렇죠. 더 열심히 살라고 생각하죠.
이렇게 직원 잘해주는 비법 같은 게 따로 있네.
돈 많이 주면 최고인 것 같아요. <laughs>
아, 역시 금융치료인가요?
그렇죠.
이거 레시피 같은 경우는 직접 다 개발하신 거예요?
네, 소스랑 레시피랑 이런 건 다 먹어보면서 여기저기 다녀보고 해서 직접 다 개발했습니다.
어때요? 맛있어요? 사장님, 근데 인테리어가 좀 되게 특이한 것 같아요.
네.
이거 같은 경우는 오, 뭐예요 이게?
샹들리아인데 비눗방울을 모티브해서 제작 맡긴 거거든요.
대표님 여기 2층까지 있는 거예요?
네, 지금도 이렇게 조그맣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
그냥 바로 앞이 바다라서
네.
뭐 자리는 뭐 더할 나위 없이 뭐 설명이 필요 없네요.
네, <laughs> 저희가 여기가 또 해 지는 방향으로 건물을 설계한 거라 노을 질 때 오시면 더 이뻐요.
노을도 다 보이고.
네.
대표님, 그럼 지금 뒤에 있는 저 건물이 대표님 건 거죠?
아, 네.
아, 아니, 지금 딱 봐도 뭐야, 성공한 포스가 느껴지네요. 그 여유가.
감사합니다.
오늘 좀 촬영해 보셨는데 어떠셨어요?
새롭고 부끄러우면서도 재밌었습니다.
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께 뭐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?
저처럼 투잡 하시는 분들 너무 대단하시고 그 열정이라면은 다른 일을 하시더라도 돈을 많이 벌 수 있을 것 같고, 귀어를 생각하시는 분들 솔직히 많이 힘들거든요. 한번 생각 잘 해보시고, 대신 나는 진짜 할 수 있다, 뭐 새우잡이 배 그냥 그거 하면 되지 해서 하실 분들은 정말 돈 많이 버실 겁니다.
연봉을 3억 이렇게 가져가는 분도 있다고 하셨는데
그쵸. 한 달 안에 3억 가져가시는 분들도 있고,
그 매출이 아니잖아요. 순이익이잖아요.
거의 어업은 순이익이라고 보시면 돼요. 면세 사업자라 세금도 안 냅니다.
나에게 새우잡이 배란?
연금? 새우연금이죠. 새우연금.
대표님 오늘 여러모로 고생 많으셨고요. 앞으로도 뭐 뽀자까지 하셔가지고 더욱더 대박나시기 바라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